할렐루야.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생명 주시고 또 복된 하루의 시작을 허락하신 살아계신 우리 주님께 귀한 영광과 감사와 존귀 올려드립니다. 월요일 아침입니다. 계속되는 아침 말씀 묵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예레미야 십팔 장 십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십팔 장 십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오늘 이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보았듯이 하나님께서 토기장이의 비유를 통해 그 하나님의 심판 계획을 철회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렇지만 이 유다는 변화의 가능성이 전혀 없음을 우리가 또 발견했습니다. 그들은 자신이 자신들의 좋은 그 뜻대로 우리들이 악한 마음을 품은 그대로 하기를 원한다라고 아예 대놓고 그렇게 예레미야에게 얘기했죠. 이것은 하나님을 완전히 잊어버린, 하나님을 망각한, 있을 수 없는 그러한 그들의, 그들의 고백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백성을 오늘 처녀 이스라엘이라 칭하면서 그들이 심히 가증한 일을 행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십삼 절 말씀에 그렇게 나와 있죠. 이스라엘을 이렇게 처녀로 칭하는 것은 특정 나라나 성읍을 여성으로 의인화시킨 것이죠. 이건 히브리어 용법입니다. 한 가지를 강조하기 위해서 이제 그렇게 의인화하시는 것인데, 유다 백성이 하나님을 버리고 가나안의 바알을 음란하게 섬겼음을 그것을 말씀하기 위해서 그러한 표현을 쓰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이 행한 것과 같은 이 일들을 어디에서 들어본 적이 있는가? 다른 모든 나라 가운데 한번 물어보라 라는 그러한 말로서 십삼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기가 막힌 일이죠. 이런 일들이 어느 나라가, 어느 나라가 이러한 역사 가운데 있었는지를 한번 물어보는 것입니다. 십삼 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누가 이런 일을 들었는지 여러 나라 가운데 물어보라. 처녀 이스라엘이 심히 가증한 일을 행하였도다. 그들의 기가 막힌 이 하나님과의 언약의 파괴적인 행위를 책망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또한 유다 백성의 죄악을 고발하시기 위해서 이제 하나 비유를 드시는데 자연현상과 관련된 비유를 드십니다. 하나는 레바논 산과 그 산의 눈과 그리고 물줄기를 소재로 한 비유가 되겠습니다.
어, 두 가지 질문이 나오죠. 첫 번째는 레바논 산의 눈이 험준한 바위 봉우리를 떠난 적이 있느냐라는 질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멀리 떨어진 수원지에서 흘러내리는 시원한 물줄기가 마른 적이 있는가라고 이렇게 묻습니다. 이 두 가지의 질문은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을 떠나 우상숭배를 하는 유다 백성의 행위가 이 레바논 산에 쌓인 눈이 바위 봉우리를 떠나거나 그곳에서 흘러내리는 물줄기가 마르는 것 같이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인데 그러한 일들이 실제로 일어난, 이것은 하나님에게도 충격적인 사건이고 이 하나님의 사람인 선지자 예레미야에게도 있을 수 없는 그러한 충격적인 현실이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현실을 그대로 드러내고 십오 절로 넘어가서 우상숭배에 대한 심판의 말씀이 나옵니다. 레바논 산의 눈과 물줄기처럼 이 자연계의 순환은 정확하죠. 그리고 순리를 벗어나는 법이 없습니다. 항상 일정한 그런 모습을 보이는데, 그렇지만 내 백성, 이 백성은 그렇지 아니하다라는 하나님의 탄식이 들어갔습니다. 이러한 자연계의 불변성과는 다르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무나도 쉽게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허무한 우상들에게 분향했던 것이죠. 그 우상들은 어떤 우상들입니까? 그들이 이제껏 그들이 걸어왔던 바른 길에서 벗어나게 하고 넘어지게 하고 사람들이 닦지 않는 그러한 어, 곁길로 또 이정표도 없는 잘못된 길로 이끌었다라고 십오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 말씀 보겠습니다. 무릇 내 백성은 나를 잊고 허무한 것에 분향하거나 이러한 것들은 그들로 그들의 길 곧 그 옛길에서 넘어지게 하며 곁길 곧 닦지 아니하는 길로 행하게 하여 완전히 잘못된 길로 걸어가게 한 그 실체가 바로 우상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유다 백성의 영적인 현실을 고발하시고 또 심판하시며 그들이 사는 땅을 이제 황폐하게 만드셔서 두려움과 영원한 웃음거리, 조롱거리가 되게 하실 것이다 말씀합니다. 그것을 지나는 모든 사람마다 그들을 보고 그의 머리를 흔들면서 그들은 비웃을 것이다. 그렇게 십육 절에 말씀하시죠. 하나님께서 한때 그들에게 생수의 근원이나 다름없는 그러한 하나님이셨지만 이제는 뜨겁고 메마르고 건조한 사막의 이 동풍이 모든 것을 날려버리듯이 그들을 원수 앞에서 뿔뿔이 흩으실 것이다 말씀합니다. 또 하나님의 백성인 유다 백성들이 재난을, 재난을 당하는 그 마지막 날에 그들을 긍휼히 여기시기는커녕 도리어 그들에게 등을 돌리시고 얼굴을 그들에게 감추실 것이다 라고 십칠 절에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십칠 절 보겠습니다. 내가 그들을 그들의 원수 앞에서 흩어버리기를 동풍으로 함같이 할 것이며 그들의 재난의 날에는 내가 그들에게 등을 보이고 얼굴을 보이지 아니하리라. 이러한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이 이어진 가운데 이제 십팔 절 이하의 말씀에는 예레미야의 탄식과 간구가 이어집니다. 어, 네 번째 이 고백록이 되는 어, 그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어, 예레미야의 고백록, 이 탄식이 계속해서 이어져 왔었는데 어, 그 내용을 한번 우리가 들여다보겠습니다. 예레미야는 지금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그 백성이 구원받기를 원하는 그러한 간절한 사명감과 마음으로 말씀을 증거했지만 그들은 받지 않았습니다. 도무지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심판의 메시지를 전했기 때문에 예레미야를 배척했고 심지어는 그를 죽일 계획까지 세웠던 것입니다. 그들은 어떤 생각에서 예레미야를 배척했을까요? 그들에게는 이미 많은 제사장들이 있어서 율법이 그들에게 있었다고 생각했고, 그리고 자신들의 지혜로 계략이 있고 계획이 있고, 그리고 예레미야뿐만 아니라 너만 예언자냐, 너만 선지자냐, 우리에게는 계속해서 예언자들이 있다라는 생각에 빠져서 말씀이 있기 때문에 너 같은 예레미야 같은 사람은 필요하지 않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예레미야가 칼과 기근과 전염병의 심판을 예언했기 때문에, 또 바벨론이라는 강대국에 무너질 것이라는 것을 선언했기 때문에 그들은 더더욱 예레미야를 신뢰하지 않았습니다. 헐뜯고 예레미야의 어떤 말도 귀 기울이지 않고 그저 무시하고 그를 죽이기 위해서 모의를 하죠. 십팔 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들이 말하기를 오라 우리가 꾀를 내어 예레미야를 치자. 제사장에게서 율법이, 지혜로운 자에게서 책략이, 선지자에게서 말씀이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니 오라 우리가 혀로 그를 치고 그의 어떤 말에도 주의하지 말자 하나이다. 이것이 완악한 그들의 현실, 영적인 현실이었고 그들의 지금 실질적인 모습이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유다 백성이 말씀과 말씀 증거하는 선지자를 거부하는 큰 죄악 가운데 있었음을 보여주죠.
주위의 모든 사람들로부터 생명의 위협을 느낀 예레미야가 이제는 모든 것을 다 포기하고 내려놓은 심정으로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그의 간구는 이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돌보시고 자신과 더불어 다투는 원수들의 악담들을 들어보시고 그리고 자신이 행한 모든 선한 일에 대해서 그들이 악으로 갚고자 하는 일이 과연 옳은지 하나님께 여쭈죠. 그리고 자신의 생명을 해치려고 구덩이를 팠던 그 일까지도 보고를 합니다. 예레미야의 원수와 같은 그 백성들이 그의 목숨을 빼앗으려고 구덩이를 팠지만 도리어 그들의 유익을 위해 끝까지 예레미야는 최선을 다합니다. 그들을 변호하면서 주의 분노를 돌이키기 위해서 애썼지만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리고 예레미야가 이렇게 간구하죠. 이십 절 한번 볼까요? 주의 분노를 돌이키시고 그들에게 은혜를 다시 한번 내려주시고 기억해달라고 그렇게 이제 간구를 합니다. 어찌 악으로 선을 갚으리까마는 그들이 나의 생명을 해하려고 구덩이를 팠나이다. 내가 주의 분노를 그들에게서 돌이키려고 하고 주의 앞에 서서 그들을 위하여 유익한 말을 한 것을 기억, 기억하옵소서. 이제 이십일 절 이하의 말씀은 이제, 이제는 체념하는 예레미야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어, 마치 저주의 기도와 같은 그러한 내용들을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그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수의 자녀를 기근에 내어 굶어 죽게 하시고 칼의 세력에 넘겨 죽게 하시고 그들의 아내들이 자녀와 남편들을 잃고 과부가 되게 하시고 장정들이 죽음을 당하며 청년들은 전쟁터에서 칼에 맞아 죽게 해달라는 그런, 어, 간구를 하고 있죠. 또 그들에게 갑자기 군대가 임해서 집집마다 울부짖는 소리가 터져나오게 해달라고 그렇게 간구합니다. 뭐 이런 내용을 쭉 예레미야가 말하는데 이것은 예레미야의 개인적인 감정이나 사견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께서 예고하신 심판의 내용을 다시 한번 되짚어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이러, 이러한 일들을 그들에게 이루실 것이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공의로 심판해 달라고 그렇게 간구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공의가 임할 때에 그것이 큰 민족의 아픔이 되고 모든 사람들이 죽어나가고 재앙과 같은 일을 당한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하나님의 공의라면 그렇게 해달라고, 그것이 이 백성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길이라면 하나님 그렇게 행하시옵소서라고 절박한 심정으로 예레미야는 하나님께 마지막으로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그들의 모든 흉계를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그들의 죄악을 용서하지 말라고, 그리고 그들의 죄를 지우지도 마시고 주께서 진노하시는 그날에 그들이 주 앞에서 거꾸러지고 하나님이 행하시는 그 일들을, 하나님이 계획하신 그 일들을 행하옵소서라고 마지막 이십삼 절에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은 때가 있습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그 심판의 때를 피하지 못하는 그러한 시점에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이제 그 마지막 순간을 눈앞에서 직접 현장을 보듯이 보고 있는 것이죠. 예레미야의 간구를 통해서 그 내용들이 이제 그대로 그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곧 들이닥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미련한 이 백성은 그러한 말씀을 들음에도 불구하고 깨닫지 못하고 여전히 예레미야의 그 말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멀리하는 그러한 죄악 가운데 빠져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기는 그러한 태도는 우리의 삶 속에 정말 큰 죄악으로 이어지는 지름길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말씀 앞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우리의 심령을 정직하게 비추어 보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 우리가 계속해서 살폈듯이 우리는 토기장이 손에 들려있는 진흙과 같은 존재임을 인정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바로 깨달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기본이 중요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기초적인 것, 가장 기본적인 것을 잃어버렸습니다. 먼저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께로 향하는 예배에 우리는 모든 것을 걸어야 합니다. 그리고 거기에서부터 출발하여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귀한 은혜와 말씀이 흘러가야 됩니다. 그리하여 그것을 기초로 한 기도와 찬양과 또 말씀과 기도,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러한 선한 능력과 거룩한 삶으로 주님께 귀한 영광 올려드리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